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농현비료입니다. 자, 비료를 팔다 보면 앞이 좀 보입니다. 근데 지금 이런 농가는 앞이 안 보입니다. 자, 열매가 큰 게 3개, 4개. 그리고 지금 내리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. 벌이 있기 때문에 저 벌이 어떤 변수를 작용을 할지. 아직 저 벌 봐요, 벌. 벌이 이게 지금 벙어리꽃 아닌가요? 벙어리꽃은 아닌데 벌이 지금 신났잖아요. 응? 벌 날개 소리 안 들리네. 자, 이렇게 돼버리면 아씨가 아직 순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를 몰라요. 응? 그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정리가 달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벌이 지금 수정을 하는데, 이게 <laughs> 앞이 보입니까? 나는 앞이 안 보여요. 순이 계속 나올 거라 생각해요. 2월 달에 온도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, 아무리 2월에 온도가 좋다 해도 아직은 겨울입니다. 일조가 짧기 때문에 이게 막말로 2월이면 될 수도 있다라고 표현하겠는데 너무 빨라요. 자, 이런 <laughs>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의를 하긴 애매해요. 해서도 안 되고, 이거는 미래가 예측이 안 되는 농사예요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아씨가 얼추 익어갈 때쯤이면 저걸 따면은 그 뒤에 계산이 나오는데, 아씨도 익을 끼고 엇가리도 클 끼고 그 다음도 달려버리면 이거는 계산이 안 서요. 자, 벌을 넣는다. 아씨가 얼추 며칠 뒤 나가겠다, 그 계산이 섰을 때 넣는 거지, 이거는 계산이 안 나옵니다. 정말 여기 많이 달립니다. 이거 이제부터 온도 수분 못 맞춰내면 확 달릴 겁니다. 자, 비료를 파는 업자로서 어느 정도 예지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표현을 하는 거지. 자, 저 봐요. 벌이 신이 났습니다.
자, 동마다 다 있네요. 동마다 벌이 다 있어요. 자, 요 며칠 흐렸기 때문에 지금 순이 더 이렇게 신났는 건데, 햇빛 나고 물이 이제 관여하고 순의 양이 증가해서 지온이 또 관여하면 이 작황은 어떻게 될지 예측 못합니다. 맘먹고 비료를 떠밀지도 못해요. 왜? 아시가 겁나 커질 거니까. <laughs> 자, 판단은 농민의 몫입니다. 이렇게 하는 분도 계시는구나 라고 판단하시고 앞으로 한 달 뒤에 어떻게 될 거다 예측을 해보세요. 자, 저는 흘러갑니다. 이상입니다. 이미 대가리가 슬슬 종쳐요. 참고하십시오.